진짜 다 말랐네.
와, 사자 떼들 있네.
음, 세 마리가.
에휴, 저 승우 안 보인다.
얘들이
어, 또 온다.
또 온다.
우와.
숫사자가 보여야 되는데 전부 다 암놈이에요, 지금.
수산이 안 보이는 놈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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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지나가요.
저 앞으로 좀 가면 되겠다.
저 앞에 이제 길 지나갈 것 같아.
음.
저거, 저걸 보세요.
Let's go.
저, 저거 지나가네.
오케이.
어,
어,
Go go.
두 마리.
Go.
Go. 뒤에 차가 막 날라와, 씨.
어, 이제 사자 옆에서 오겠네. 이 차는 좀, 좀 살짝.
아, 암놈 가족.
지팀장고 얼마 안 돼 들어온대, 글로. 아유, 사자 이제 좀 여러 마리 보네. 더 이상 앞으로 안 가네, 검는다.
얘, 얘는 순놈인데.
어우,
오.
어우. 야, 근데 사자 내일이 많이, 많이 보는 거다, 지금.
저 손 이거 집어넣어야 되겠죠?
쳐다보고 있어, 지금.
배고파서 지금 보고 있는 거야, 배고파서. 사자 삐쩍 말랐다, 지금.
숫사자가,
네 마리가 다인가 봐요.
음, 내 말이야.
숫사자가 안 보이네. 한 마리.
저